2010년 성남의 한 낡은 철학관. 저는 한 남자의 사진을 보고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의 얼굴은 평범한 정치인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혼란한 난세에 나타나 판을 뒤엎는 전사 Warrior의 얼굴이었습니다. 안경 너머의 작지만 흔들림 없는 눈빛. 한번 정한 목표는 절대 놓치지 않는 추적자의 눈이었습니다. 옆으로 넓게 뻗은 광대뼈는 권력에 대한 강한 욕망과 어떤 압력에도 굴하지 않는 투쟁심을 드러내고 있었죠. 저는 직감했습니다. 이 남자는 평화로운 시기의 관리자가 아니라 자신의 왕국을 건설하는 혁명가라는 것을. 그의 사주를 펼쳐보았을 때 제 예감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주에는 파괴의 별 명왕성과 혁명의 별 천왕성이 불길처럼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자신을 주체하지 못할 정도의 강력한 에너지, 앞뒤 가리지 않고 돌진하는 맹수의 기운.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런 사주는 크게 성공하거나 아니면 모든 것을 부수고 스스로 무너질 상인데. 아니나 다를까 그는 시장이 되자마자 모라토리엄이라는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이라 말했지만 그는 적대 세력을 제압하고 판 전체를 뒤흔들어 기어이 목표를 쟁취했습니다. 수십 년 묵은 계곡의 불법 시설들을 단칼에 베어버릴 때도 마찬가지였죠. 저는 그의 얼굴에 나타난 사즉생 생즉사, 죽고자 하면 산다는 운명이 현실이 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의 굳게 다문 입술은 뜬구름 잡는 이상이 아닌 철저한 현실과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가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넓고 반듯한 이마는 큰 그림을 그리는 지략가의 상징이었죠. 저는 그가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더 빛을 발하는 해결사이며 그의 손에 칼이 쥐어지면 세상을 구할 영웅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운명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의 사주 가장 깊은 곳, 불길처럼 타오르는 파괴의 별 바로 옆에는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동정을 구하는 바다의 별 해왕성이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을 부술 듯이 돌진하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 때문에 스스로 칼을 거두는 모순된 운명. 2022년 대선, 그의 마지막 연설에서 상대 후보의 이름을 언급했을 때 저는 이 약점이 그의 발목을 잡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의 운명을 거기까지밖에 보지 못했습니다. 전사는 시련 속에서 더욱 강해지는 법. 그는 패배의 잿더미 속에서 자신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바다의 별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그것을 삼켜버렸습니다. 남을 의식하던 에너지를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는 에너지로 바꾼 것입니다. 그는 마침내 자신의 운명을 극복하고 전사의 운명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는 대한민국의 심장에서 거대한 수술을 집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칼날은 수십 년간 이 나라를 좀먹어온 낡은 기득권과 부조리를 향해 거침없이 파고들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저항과 비명이 터져나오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전사는 원래 수많은 적을 만드는 법이니까요. 그의 앞날은 어떨까요? 그의 사주에 따르면 그의 혁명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의 강력한 에너지는 앞으로 몇 년간 대한민국 전체를 뒤흔들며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혁이 아닌 나라의 뼈대를 바꾸는 개조에 가깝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관상과 사주가 말하는 미래는 단 하나입니다. 전사의 길 끝에 있는 대한민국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그것이 유토피아일지 아니면 또 다른 혼돈의 시작일지는 오직 시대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는 지금 역사상 가장 강력하고 위험하며 위대한 잠재력을 가진 지도자와 함께 역사의 변곡점을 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대한민국을 온몸으로 겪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